맛있겠다. 오랜만이네.
알감자를 이렇게 쏙 찔러봐서 설컹 좀 반쯤 익었어. 그러면 이걸 이제 건져가지고 소금 한 술하고 식초 2스푼만 넣고 이렇게 아린맛 좀 없어지게 쫀득 쫀득 흘려서 이렇게 물엿을 한 스푼 졸여.
음,
식용유 좀 한 감자가 푹 물릴 때까지 쪼글쪼글 중약불에서 은근히 이렇게 졸여주는 거예요. 감자가 거의 다 익었어. 그러면 이제 고춧가루 좀 넣고 싶으면 조금 이렇게 더
음,
굵은 거 밑으로 가게 이렇게 뒤적거려주고.
청양고추.
여기 너가 하면 돼. 참기름을 좀 한 바퀴 이렇게 돌려.
어,
마지막에 물엿을 이렇게 맛있는 조청물엿 한 숟갈만 이렇게 돌려줘.
음, 음,
좀 있으면 식으면 이게 쪼글쪼글해져. 계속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고. 그럼 끝이야.
어우, 맛있겠다. 맛있어, 맛있어. 이게 쫄아서 다 이제 익은 거야? 아,
그럼 이제 식으면 이제 쪼글쪼글해져.
아, 윤기가 도네, 이렇게. 어.